로키가 지금 여러 명을 상대해야 되는 상황인데 머리 조심해야겠죠.
자, 이건 네, 상대가 좀
가뿌이 가뿌이 가뿌이.
아, 베릴 대 M4라서 이거 조금 불리한데요.
만만치가 않아서
어! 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네, 투척 무기가 없어서 이거 gunplay로 승부해야 되는데, 자, 이노닉스가 포문은 열었습니다.
또! 이노릭스. 자, 이러면
네, 지금 위치에서 피오 선수가 던져줄 수 있는 포인트도 안 보이고요.
오!
그래서 gunplay로 합니다, 그냥.
이노닉스 위치는 알고 있기 때문에 화염병 넣어주면서
화염병! 저쪽
태우죠!
자, 그리고 외곽 쪽에 하나.
공략된 거 아닌가요? 공략된 거 아닌가요? 공략!
오!
아, 좋아요!
야! 피오!
자, 침착해야 돼요. 지금 시간이 아직 남아있는 게 정리만 되면 아쿠아파이브 선수 살릴 수 있거든요.
자, 젠지 몰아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지켜보는 한시아 선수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와, 이노닉스!
와! 이노닉스!
이노닉스 날카롭습니다.
일단 서클이 걸리긴 했어요. 이쪽 아슬아슬하게. 템바이 스포츠가 OPGG 스포츠 쪽을 좀 노려주면서 자, 이쪽은 이쪽끼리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점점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점점 젠지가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자, 수급한 네,
수류탄 데미지 들어갔죠?
네.
수류탄 봤습니다.
저기 박스 타고 올라가면은 파쿠르에서 올라갈 수 있지 않나요?
확인.
이노닉스 올라가죠?
자, 올라가서
올라가죠?
올라가요, 올라가요.
섬광 넣어주면서 지금
나 이노닉스! 가자!
여기, 여기!
너무 좋은데요.
와! 이노닉스 이 플레이를!
이노닉스!
자, 오른쪽 발작 소리.
좋아요.
오, 뒤.
제거, 제거.
괜찮아요?
완전 제거, 완전 제거.
자, 대충 알았죠? 이거 승부 보려고 하네요, 포에버.
바깥쪽 나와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일단은 이노닉스, 이노닉스 맞춰! 위쪽도 봤어요, 위쪽도 봤어요.
근데 위쪽에서 봐야 되고, 네, 화염병 오른쪽에 뿌려져 있고
자, 데미지 조금씩 조금씩 누적이 됐는데
위!
위쪽에도 봐야 되고.
아, 피오.
야! 이거 고쿠리가 이거 잘 돌았어요, 잘 돌았어요, 잘 돌았어요.
네, 차량
고쿠리가
잘 돌았어요.
출발 소리
아,
잘 돌았어요, 잘
때문에
맞춰.
돌았어요, 잘 돌았어요.
자, 오른쪽.
네, 발소리가 아예 안 들렸죠?
네.
자, 이것도 한번,
센스까지만.
노려봐야죠, 노려봐야죠, 노려!
이것도, 와! 한시야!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깔끔합니다.
네.
야, 다 먹네요, 한시야.
아, 엔진 터졌어요. 5초 뒤에 뒤집힙니다.
네. 차가 어디로 날아갈지. 슝.
그래도 한번,
어우.
위치가
예, 괜찮은데요?
이런 쏘쏘. <laughs> 네.
차박 되겠는데요. 저러면
<laughs>
<laughs>
저 정도 위치면 잘 수 있어요.
아, 네네네.
네,
그렇죠.
네.
자기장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라 이동은 좀 해야 되는데 인펜트리를 뚫자니 불편하고, 근데 그렇다고 돌아가자니 VR 기블리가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바퀴까지 터뜨려주면서 꼼꼼하네요, 인펜트리.
네,
VR 기블리 쪽도 사실 이거는 뚫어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안 되거든요.
그리핀은.
아, 그 인펜트리가 일으킨 그 나비 효과가 여기까지 굴러가네요.
네.
위험합니다.
그 한 방이 너무 컸어요.
아, 오픈돼 있었죠.
그래도?
저 뒤에서 로하가 쏴주면서 아하.
하지만 그리핀은 이제 완전히 아웃됐고,
자, 아프리카 프릭스도 한번 쓸어갈 수 있는 그 타이밍이긴 한데 상대가 VR로 기불리다 보니까 함부로 그 판단을 못하는 것 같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고쿠리가 차박 성공!
고쿠리 차박!
이야, UAP!
예, 차박하다가 지금
아!
아!
마무리됐어요!
고쿠리!
UAP 아웃!
고쿠리가
네!
<laughs>
이게 진정한 차박! 그 6시에서 분명히 조금 더 많은 데미지를 줘서 결국 뭐 M200
어? 기절 아닌가요?
이거는 타이밍이 안 될 것 같은데 타이밍 안 될 거.
아, 네.
썸머가 이 타는 뜨거움은 썸머도 버티지 못했습니다.
아하! 네, 기절로고 올라오니까 글로벌 e스포츠 엑세토 살짝 체중 이동하면서 그쪽을 개입하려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
이쪽으로 가네요?
자, 이거
자, 근데 이거 엔투스 입장에서 카운팅이 됐기 때문에 한번 템바 쪽으로 도전하면서 찍어 누를 수 있는 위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GX 역시 인펜트리와 멀티서클 게이밍의 전투를 한번 지켜보고 있어서 이제 올라갑니다.
그렇죠!
이제 올라갑니다.
가야죠!
자, 그러면 엔투스의 출발 자체를 막을 수 있는 팀은 없다는 계산이 되는데, 자, 출발 타이밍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엔투스.
사실 이런 플레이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루에 선수가 쓸어 담고 있는데요, 인펜트리를.
자, 네,
GX!
야!
자, GX 잘하고 있는데 오제 엔투스의 출발 타이밍을 만들어놓고 출발해야죠.
GX!
엔투스 지금 가야 되는데요.
자, 엔투스 템바이 스포츠 잡아내야 됩니다. 인디고까지 붙이고 있어요. 이거는 승부를 확실히 봐야 된다는 타이밍 세운 것 같습니다.
북쪽에서는 젠지와 아프리카 그리고 VR 기블리가 3파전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이쪽 지역은 어떨지 또 궁금해집니다.
와, GX 내려오다가 먹잇감 되는
어?
오?
거죠.
피닉스!
네.
피오와 이노닉스!
오늘 젠지 부활의 날인가요?
진짜 이 힘든 와중에 킬 포인트 그리고 순위 포인트까지 챙기는 데 성공을 했고요.
어떨까요? 일단 람부.
네,
네, 어차피 들어가기 위해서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바로 보인 거 아닌가요?
아,
아하.
이러면 묘해지는데요.
이노닉스
일단은 이노닉스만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피오는 아웃됐습니다.
어차피 템바 너희 두 명이니까 우리 못 치러 오지? 그러면 우리 외곽에서 킬 먹는다? 와, 이 판단 뭐죠?
이야, 대단하네요.
킬 하나 더. 네, 오지렌투스는 뒤를 등지고 여유가 있으니까 지금 킬 포인트 더 올렸고. 자, 이노닉스.
돌아오는데 아하, 이노닉스 아웃.
아,
버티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네, 오히려
네. 근데 위험한데요.
룰엔 사이가 아닌가요?
야, 사이가 SCBK.
자, 섬광탄 넣어놓고 그 다음에
네, 양쪽으로.
눈부셔요, 눈부셔요, 눈부셔요.
아!
한각 정리!
먼저 밀어붙여버렸어요.
자,
잡아냈습니다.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자, 왼쪽에 있는 거 알아요. 네,
야, 이거 지금 팀플레이 완벽했죠?
너무 좋았어요.
완벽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에미맥스가 일단 대바다 어떤 가운데 아래쪽, 아래쪽 위험.
자, 아직 확킬은 못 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자기장까지 생각해보면 네.
뛰어내릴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죠.
여기!
야, 좋아요!
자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백업샷이 너무 날카롭다 보니까 K7이 공략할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인데도 불구하고 공략을 못하고 있어요.
기세가. 그렇죠.
안 거 같은데요, 이거 조심해야죠.
아, 그런데 상대가 뭐 이쪽을 안 보는데요?
K7 왜 이러죠?
오른쪽 조심.
아!
이건 위험.
자, 언더.
네, 서버 누웠어요.
아!
인디고 백업 사격!
인디고가 바로 맞았어요!
일단은 살릴 수 있죠.
좋아요.
킬도
이것까지만 체크되고 잡아주면
여기까지만! 라스트!
이거!
아, 한 발 아쉽네요.
아! 아!
아, 엎드리고, 아, 패트리코
패트릭으로.
아!
로드.
일단 K7도 데미지를 지금 많이 입은 거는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예, 추적이 오고 있는데요. 이걸?
아니!
인디가 패트릭 로드를.
하나 더? 아!
아우!
아,
자, 이렇게 해서 3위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지금 측면에 네, 마무 선수가 위치.
네.
짜잔 도왔어요. 이러면 결국
아!
패트릭
패트리코 로드.
패트리크 로드!